밖은 덥고 집에서 가볍게 러닝하고 싶을 때 집에 런닝머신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잖아요. 이번에 킹스미스의 접이식 런닝머신 엑스 이십일을 사용해봤어요. 킹스미스는 한국에서도 공동구매 많이 열리는 브랜드로 셀러들도 인정한 제품이에요. 정말 꼼꼼하고 안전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파손 걱정 없어요. 이천십오 년 첫 접이식 워킹패드 런칭 후 품목을 계속 넓혀가면서 약 백만 명 넘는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았어요. 올해는 십 주년으로 역대급 혜택을 제공한다고 해요. 따로 조립이 필요 없이 박스에서 꺼내기만 하는 제품으로 삼 단 접이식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보관이 가능한 큰 장점이 있어요. 킹스미스의 접이식 런닝머신 엑스 이십일입니다. 동봉된 부품들 중에서 패드 거치대를 조립하고 사용했어요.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집이랑 어울려서 좋았어요. 킹스미스의 제품은 자체 어플과 런닝머신이 연동이 되는데요. 어플로도 작동, 속도, 데이터 확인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애플워치라도 연동이 가능해요. 원터치 엔에프씨 기능이 있어서 원터치로 쉽게 핸드폰과 연동이 가능해요. 회전 노브 스위치로 쉽게 속도를 올리고 내리고 가능한 점이 편했어요. 전면 디스플레이에 시간, 속도, 칼로리 표시돼서 운동량 체크하기도 정말 좋아요. 어플에 운동 기록까지 나오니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되죠. 고성능, 고효율, 저소음, 긴 수명을 자랑하는 비에이디씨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요. 런닝머신 밑에 패드를 깔고 사용하면 층간소음 걱정 없이 밤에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안전핀도 있고 최대 하중 백십 킬로그램까지 사용 가능해서 온 가족이 모두 이용 가능해요. 저희 집은 어린아이가 있어서 런닝머신을 둘 수 없었는데 킹스미스 엑스 이십일 제품은 제품과 디자인도 좋고 무엇보다 접이식이라서 좋았어요. 최대 속도는 십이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가능하니 컨디션에 따라 걷고 뛰고 하기도 좋아요. 남편이 매일 밖에서 러닝을 하는데 요즘 너무 덥기도 하고 벌레들이 많아서 운동하기 힘들었거든요. 그렇다고 큰 런닝머신을 둘 수도 없고 또 접이식 런닝머신 생각해봤지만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그 생각이 킹스미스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바뀌었어요. 저소음, 접이식, 어플 연동 등 가정에서 쓰기에는 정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에이에스도 삼 년이나 보장해주고 방문 에이에스도 가능해요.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집에서 편하게 운동하고 그리고 씻고 내 운동 데이터가 어플에 연동되는 스마트한 홈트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요. 사용 후 삼 단으로 접이가 가능해서 컴팩트하게 변해요. 접는 방법은 쉽게 접을 수 있어요. 한 번 더 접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접을 때는 손끼임만 조금 조심해주세요. 바닥에 이동 바퀴가 있어서 무게가 있지만 쉽게 이동이 가능했어요.
접었을 때 부피가 작아서 집에 있는 틈새나 소파, 침대 밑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집에 런닝머신을 두고 싶은데 부피와 소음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방문 에이에스까지 가능한 킹스미스의 런닝머신 X 이십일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번에 킹스미스 십 주년으로 풍성한 혜택도 제공한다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구경 가보세요.